자, 세 함수가 있어요. 지금 에프엑스라는 함수부터 보면 나 무리함수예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루트 x라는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시킨 거고, 이 그래프는 홀롤롤롤로 나예요. 스타트 포인트가 삼 콤마 영인 상태에서 정의역 삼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해해? 이런 그림이 그려지죠. 그런데 f라는 함수의 나야 정의역은요, x가 사보다 크거나 같대요. 아, 그러니까 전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원래 이 함수의 정의역은 삼보다 크거나 같지만 지금 너한테 봐달라는 것은 나야 정의역에 제한을 둔 거지 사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여기에만 주목해줘 라고 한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원래 이 함수 자체로만 보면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의역이지만 이 문제에서는 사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봐달라는 거야. 그럼 나는 사일 때 함수값을 구하자는 거지. 야, 너 사 콤마 몇이라는 점을 지나니? 일이라는 점을 지나. 이해해? 원래 이 함수의 치역은 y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였지만 정의역이 x가 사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 치역 자체는, 이해해? 나예요. 이쪽 부분만 봤을 때 맞아요? 최소값이 일이니 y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괜찮아? 아, 좋아요. f라는 함수의 정의역과 치역은 다음과 같다는 거지. 이 함수식을 보는 게 아니라는 거지. 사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주목해 주세요. 좋아요. 자, 함수 gx가 있어요. gx라고 불리는 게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래요. 그치? 그러면 이 함수는 x분의 일이라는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시키는 거예요. 나야 점근선은 x는 이가 되고 다른 점근선은 y는 영이 돼요. 괜찮습니까? 그러면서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는 그래프예요? 띠디딕 띠디딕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그래프겠죠. 맞아? x절편은 존재하지 않아요. y절편이 존재해요. 자, y절편이라고 불리는 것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x가 영일 때 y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아? 그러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맞아? 그런데 지금 이 함수의 정의역이요. 원래 이 함수의 정의역은 x가 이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겠지만 정의역에 제한을 뒀어요. 괜찮아? g라는 함수의 정의역은 어디에만 주목해달라는 거야? 정의역 자체는 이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거나 같다, 여기에 주목해달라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그럼 이부터 사까지만 주목해달라는 거야? 그럼 어 x는 이라는 라인이 여기야. 점근선이야. 그럼 x는 사라는 라인을 갖다 그리는 거지. 괜찮아? 즉 이 빨간색에만 주목해줘 라는 거야. 빨간색 부분에만 주목해줘. 괜찮아? 그럼 너는 어 사일 때 몇이라는 점을 지나니? 얘한테 물어보는 거야. 야, 사 콤마 너는 이분의 일이라는 점을 지난다. 예. 그럼 얘들아 잘 들어봐. 아니 내가 주목하는 구간이 여기야. 유리함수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이부터 사까지만 주목해달라 그랬어. 이에는 지금 근호가 없어. 당연히 근호가 없지. 이일 때 함수값은 정의가 되지 않으니. 그럼 이때 치역은 어떻게 되냐는 거지.
치역은 이 구간 속에서 가질 수 있는 이 함수의 최소값이 몇 분의면 이분의 일. 그럼 치역은 y는 뭐분의 뭐보다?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해 끝이 없다. 맞아요? 아, 좋아. 내가 g의 정의역과 치역이야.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함수 에이치엑스라는 함수야. 야, 너는 무슨 함수니? 나 이차 함수야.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라고 해. 괜찮아? 그러면 나는 이엑스의 제곱이라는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시키는 거고, 그럼 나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질 것이고 꼭지점의 좌표가 영, 마이너스 사였던 거 아니야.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함수는요. 자, 전체를 보는 게 아니래요. 맞아? 이 h라는 함수의 정의역 자체는 나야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주목해줘. 그럼 마이너스 삼의 위치는 어디니? 여기야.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보라색 부분에만 주목해달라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주목해줘. 그러면 이때 치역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보라색일 때 최소값은 이 보라색 부분만 봤을 때 이 이차함수의 최소값은 꼭지점에서 갖는 거잖아. x가 영일 때 최소값 뭐다? 마이너스 사다. 맞아? 그럼 아, 치역 자체는 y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아, 세 개의 함수의 이름을 줘놓고 세 함수의 정의역을 알려준 거야. 이해? 그럼 정의역이 정해져 있으니 이 정의역이 아니라는 거지. 여기만 주목해줘 이런 거지. 이해? 그러니까 나는 그때 해당하는 뭐를 구했다? 치역을 구했다는 거야. 이해해? 괜찮아요? 치역을 구할 수 있었어. 자, 이젠 문제는 합성함수가 정의되는 것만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르래. 그럼 합성함수가 정의된다는 것은 나한테 묻고 있는 개념 자체가 정의된다는 것은 합성함수 요렇게 동그라미 세 개를 그리게 되면 내가 이 함수의 이름을 P, 이 함수의 이름을 Q라고 한다면 이 함수는 Q circle P라는 함수가 될 텐데, 맞아? 이 함수가 정의되기 위해서는 개념 먼저 가는 함수 P의 무슨 역이? 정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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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의 무슨 역이? 치역이. 먼저 가는 함수의 치역이 나중 가는 함수 Q의 정의역에 뭐가 돼야 된다고? 부분집합이 돼야지만 그때 합성함수가 뭐 될 수 있다? 정의될 수 있다. 이 개념을 묻는 거라고. 괜찮아? 그렇다면 합성함수가 정의되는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기역. F와 F라는 함수를 지금 합성하자는 거야. F, F라는 함수를 합성해 보자는 거지. 그치? 그럼 자, F라는 함수의 정의역 여기 봐. F라는 함수의 정의역은 뭐보다 크거나 같다야? 사보다 크거나 같다야.
괜찮습니까? 그럼 그때 치역은 어떻게 됐어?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해. 아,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해. 그럼 아, 이게 F라는 함수의 치역인데 이 치역이 F의 정의역에 포함되면 되는 거야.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에 포함됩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에 포함되지 않아요. 맞아? 이와 삼은 어쩔 거예요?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얘는 합성함수가 정의돼 정의되지 않아? 정의되지 않는다 이거야. 이걸로 판단한다는 거지. 먼저 가는 함수의 치역이 나중 가는 함수의 정의역의 부분집합이 되는가 이해? 요걸로 판단하겠다는 거야. 자, 니은 볼게. 니은 자체는 자, G 서클 F야. 그러니까 F 먼저 가는 함수고 G 가는 함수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죠? 그럼 다시 F의 정의역이 어떻게 됐다고? 사보다 크거나 같다였다고. 괜찮습니까? 그럼 그때 치역은 어떻게 됐다고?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지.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이 G의 정의역의 부분집합이면 돼. 맞아요? 근데 G의 정의역은 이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거나 같다며. 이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여기에 포함됩니까? 부분집합입니까? 아니죠. 얘가 여기에 포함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아, 정의돼 정의되지 않아? 정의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자, 디귿 갈게요. 자, 디귿 가시면 G 서클 H예요. 맞아? 그러면 나야 G 서클 H. H가 먼저 가는 함수, G가 나중 가는 함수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럼 자, 이제 H라는 함수의 정의역 봅니다. H의 정의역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였어요. 그치? 그러면 그때 치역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거나 같다. 내가 H의 치역이야. 맞아? 그럼 이 치역이 G의 정의역에 포함되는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이 이와 사 사이에 포함됩니까? 포함되지 않아요. 맞아? 그러니까 여전히 합성함수는 정의되지 않는 거고. 자, 리을 봅니다. 리을은 H 서클 F예요. 그럼 F 가는 함수고 나중 가는 함수가 지금 H라는 거죠. 그렇죠? F의 정의역 어떻게 된다고요? 사보다 크거나 같다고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그때 치역은 뭐보다 크거나 같다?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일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H 함수의 정의역에 포함되면 되는 건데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에 포함이 되는 게 맞죠. 아, 그러니까 너는 오케이다. 괜찮아? 자, 유일하게 합성함수가 정의되는 건 리을. 요 하나가 유일했었고 나머지 다 되지 않았다. 합성함수가 정의된다는 것은 예, 나예요. 먼저 가는 함수의 치역이 나중 가는 함수의 정의역의 부분집합이 될 때, 맞아요? 그때 합성함수가 정의될 수 있습니다.